좀 이거는 블랙의 무광의 블랙으로 나오니까 좀 실증도 나지 않고, 또 어드레스를 했을 때 이 너무 저 무광이 좋습니다. 이렇게 이 햇빛에 이렇게 반사도 되지 않고 아주 디자인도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이 깊이 이렇게 밑에 여, 여기까지 리딩 웨지까지 굉장히 페이스가 얇다는 게 하나 그 특징인데요. 이 얇은, 이 여기가 페이스가 얇은 클럽은 이 반발력이 굉장히 좋습니다. 이렇게 반발력이 좋아야만 볼이 잘 뜨고 멀리 가게 되거든요. 그래서 어, 밑에 이렇게 가장 솔 부분에다가 중심을 두고 굉장히 페이스를 얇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 공을 띄우기가 굉장히 쉽다는 거죠. 그래서 그런 디자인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